아, 여기는 익산의 고스락입니다. 고스락. 야, 개인 소유인데 이 대지의 넓이가 어마어마하고, 3,000평이라고 하네요. 대지가 3,000평이고 항아리는 아마 내가 볼 때는 대한민국에서 가장 많은 곳인 것 같네요. 한 몇천 개 된 것 같아요. 야, 여기에 전부 간장, 된장, 발효식품을 전부 해서 만들어 놓은 것 같은데, 와, 아, 이거 정말, 야, 어마어마하네, 어마어마해, 정말. 야. 그냥 대충 그러겠지 하고 여기를 와봤는데 이거는 그냥 말로 잘 형용이 안 될 정도로, 와, 대단히 잘 가꿔져 있고, 그 항아리 숫자로 보나 이 면적으로 보나 이 조경 규모로 보나 어디에 내놔도 손색이 없을 만큼 너무 잘 갖춰졌네요. 야, 와, 대단하네, 대단해. 오늘은 익산을 그냥 한 바퀴 도는 날이 돼서 몇 군데를 쭉 관광하고 지금 여기를 왔는데, 와, 정말로, 야, 정말 칭찬, 찬사를 아낄 수가 없을 정도로 대단하네요. 야, 이걸 이렇게 관리하는데 처음 개척해 가지고 이거 시작하셨을 때 얼마나 많은 고생을 했겠어요. 시행착오도 있었겠고, 지금이야 뭐 어마어마한 재벌이 되셨겠지만은 이 땅값만 해도 <laughs> 와, 어마어마 진짜 대단하네요. 아, 노년에 이렇게 여행 다닌다는 게 노년을 무르익게 하려고 다니는데 이건 무르익는 것이 아니라 뜨거운 물에 튀기는 정도로 기분이 좋습니다. <laughs> 야, 정말 살다 보니 이런 좋은 세상도 오네요. <laughs> 아, 우리 사랑하는 우리 박씨 <laughs> 50년을 이제 넘게 살았어요. 오래 살았고 80 노계기 이런 데 이렇게 즐겁게 다닐 수 있다는 게 얼마나 건강이 둘이 다 건강하니까 좋고, 마음대로 돌아다닐 수 있는 좋은 기회가 있어서 좋고, 이제 직업이 이게 여행이 되어버렸습니다. <laughs> My job is traveling. <laughs> Very, very well. <laughs> Very happy. <laughs> 감사합니다. <laughs>